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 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 두 개와 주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가 차트 분석을 통하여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주식은 정보 싸움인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 오부장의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 종목 역시 지난 사월 이벤트 종목에 이어 대형 세력들의 기획주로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여줄 수 있는 저 오부장의 히든 종목인데요. 사월 이벤트 종목은 쌍용차 인수 관련하여 급등 나와주었던 케이지스틸로 안내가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에 매수 의견 나갔습니다. 사월 이십일 이만 육천이백 원까지 급등 나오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안겨드렸는데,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분할 매도로 최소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셨을 겁니다. 물론 차트 보고 있을 시간 없으신 분들에게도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사인 드리며 좋은 수익 안겨드렸는데요. 시간에 쫓기는 직장인분들, 손이 느리신 어르신분들 수익 보시기 힘드실 텐데 사월 케이지스틸 놓치신 분들을 위하여 오월에도 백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올 종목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시간 끌며 마음 졸일 종목이 아니라 단기간에 급등 나올 종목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최근 휴림 로봇처럼 새 정부 정책과 맞물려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인데요. 이 세력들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입니다. 메이저 세력들이 엄청난 물량을 매집한 종목으로 오월에 무조건 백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올 종목입니다. 오월에 무조건 상승 보여줄 무료 이벤트 신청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오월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이벤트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미 물가 우려에 코스피 지수가 연이은 하락으로 연중 최저치인 이천오백오십 원 선까지 하락하였고, 코스닥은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며 팔백삼십 원 선까지 내려앉았습니다. 환율 역시 연고점을 경신하며 천이백구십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어제 저녁에 있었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전망치 팔 점 일 퍼센트를 웃도는 팔 점 삼 퍼센트로 발표되며 연준의 긴축 움직임이 거세질 수 있다는 우려에 증시와 환율이 직격탄을 맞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급락하며 빅테크 등 기술주 역시 줄줄이 하락했습니다. 오늘과 같은 장에서도 개인만 순매수를 하며 손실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 에디슨EV 시작할 건데요. 현재 거래 정지 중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영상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파산 신청이라는 안 좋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에디슨EV 채권자 여덟 명의 파산 신청이 법원에 접수되었기 때문인데 에디슨EV 측은 소송 대리인을 통하여 채권자와 협의를 진행할 예정이고 파산의 선고 조건은 부채 초과 혹은 지급 불능의 경우여야 하는데 일시 상환을 요구하지 않겠다는 대다수 채권자들의 동의서가 회사로 제출된 상태로 지급 불능 사태 발생 우려가 현저히 낮고 부채가 자산을 초과한 상태에 있지도 않으므로 두 조건 모두 가능성이 희박해 파산의 선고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오늘 증권가에서 근무 중인 지인을 통하여 뜻밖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주주님들께서 기다리시던 거래 재개에 관한 소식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확정되어진 건 없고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단순 찌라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 정지된 종목들만 장외 거래로 매수하는 브로커를 통해서도 비슷한 소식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교차 정보를 통하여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차트를 보시더라도 상장 폐지 전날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로 시작했던 주가가 거래량이 터지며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며 마감하였는데 거래 대금 역시 평소에 세 배가 넘어갔습니다. 매수 우위를 점하며 장 마감하였고 당연히 개인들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하였다고 보는 게 맞을 텐데요. 과연 이렇게 상장 폐지될 종목을 세력들이 매수했을까요? 현재 유튜브 정책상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는 못하는데 운영 중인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을 통하여 에디슨EV 주주님들께 안내해드렸습니다. 거래 정지로 인하여 고통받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에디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특급 정보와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제가 입수한 에디슨EV 관련 특급 정보, 여기에 삼, 사월 이벤트 종목 놓치셨던 분들을 위하여 오월 이벤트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